안녕하세요, 서아농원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이 포도밭을 신설하는 걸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. 그 중에 첫 번째 단계인 지주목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주목은 어, 삼십이 밀리미터랑 사십팔 밀리미터를 섞어서 사용하는데, 사십팔 밀리미터는 이제 처음, 끝, 중간에 사용을 할 거고요. 삼십이 밀리미터 여기 가운데 부분 다 삼십이 밀리미터 사용할 거고요. 재단은 삼천오백을 했어요. 삼 미터 오십을 잘랐고 칠십 센티미터가 이제 땅속에 박히는 깊이입니다. 보시면은 여기 이게 사십팔 밀리미터 기둥을 썼고요. 음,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여기가 이제 삼십일 점 팔 밀리미터 파이프를 썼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오와 열이 쫙 맞습니다. 그리고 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봐도 이렇게 보면 아, 기가 막힙니다. 이거. 이렇게 해서 어, 다 박았고, 여기서 여기 간격은 이제 이 미터 사십이고요. 여기 이제 일 항과 일 항 간격을 보시면 여기 일 항에서 일 항까지는 원래 삼 미터를 계획을 했었는데 삼 미터를 하게 되면 밭이 하나가 줄어들어서 일 항이 하나 줄기 때문에 그냥 이 미터 구십으로 해서 어, 계획했던 열여섯 일 항보다 하나 많은 열일곱 일 항을 음, 설치를 했고요.